자, pioneer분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또 저희 파이코인 모더레이터 방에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셔서 많이 입장을 해주셨는데요. 자, 파이코어 팀의 핵심 정보를 모두 확인해보면서 지금 매일매일 신규 프로젝트가 모더레이터 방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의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우리 파이코인은 지금 비트코인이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간 사이에 리플 그리고 솔라나와 함께 대체제, 즉 다음 시장의 주인공 후보로 이 에이아이, 챗지피티 같은 최신 에이아이 분석 툴도 이천이십오 년 연말까지 파이코인이 시장 핵심 성장 동력이 될 거라고 직접 언급했습니다. 자, 여러분 가장 큰 근거가 뭐냐? 자, 이 부분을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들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구독을 해주셔야지 저희 모더레이터 방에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꼭 좋아요와 자, 구독 한 번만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에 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시청값은 좋아요, 구독으로 받겠습니다. 자, 근거를 좀 보겠습니다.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사용자 기반을 또 갖추고 있다는 점인데, 자, 규제 명확성이 높아지고 지금 실사용 기반, 즉 공개 mainnet과 파이 기반의 게임들, 그리고 케이와이씨 혁신, 자, 이런 부분이 확장이 되고 있다는 점이 핵심이고요. 자, 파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 바이낸스나 이 코인베이스의 상장 전이지만 이런 커뮤니티 팬덤과 생태계 규모, 그리고 최근에 이 서울에도 왔었죠, 파이코어 팀이. 자, 이런 글로벌적인 meetup, 그리고 실명 인증 시스템 도입 같은 실질적인 펀더멘털의 강화가 이어진다고 하면은 mainnet 오픈과 그리고 대형 거래소 상장, 상장 이벤트 한 방만 터져도 정말 폭발적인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특히 트럼프의 지니어스 액트 같은 이제 미국발 규제가 알트코인에서 지금 합법 제도권 투자 환경을 또 만들어주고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예전보다 훨씬 더 강한 유동성과 현실적 기대감까지 쏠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더 희소식은 지금 글로벌 거래소들에서 점점 더 상장 가능성이 거론이 되면서 특히 이 업비트 상장 가능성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가 한껏 또 커지고 있다는 건데, 실제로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도 이 바이낸스 상장 관련 투표까지 진행해서 팔십팔 퍼센트 달하는 커뮤니티 찬성을 받았었죠. 아직까지도 이 투자자들은 이 파이코인의 상장을 정말 강경하게 원하고 있는 추세이고요. 국내에서는 아직 업비트 같은 거래소에서 뭐 공식 언급이나 검토 소식을 밝히지 않았지만, 자, 이렇게 상장 빌드업을 통해서 해외에서 거래량이 크게 폭등하거나 주요 거래소들이 실제로 상장을 하게 되면 국내 거래소들 또한 충분히 상장 가능성을 열어볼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파이코인의 가장 강력한 힘이 뭐죠? 자, pioneer죠.
자, 이런 국내에도 pioneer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충분히 수요는 폭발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부합하겠냐? 자, 여러분들 업비트 상장 조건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이 상장 조건과 현재 파이코인의 경우까지 좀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프로젝트 차별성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유동성과 그리고 글로벌 거래량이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실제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이 안정성을 봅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규제를 준수하냐, 그리고 투명성이 있냐. 자, 이 네 가지가 업비트 상장 조건인데, 자, 파이코인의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파이코인 뭐가 있죠? 파이오니어가 있죠. 그럼 세계 최대 모바일 채굴 커뮤니티인 이 파이오니어가 있고요. 여기 약 수천만 명이 가입되어 있죠. 그리고 두 번째 mainnet 런칭과 그리고 실생활 앱, 그리고 지갑, 파이코인의 지갑이죠. 자, 그리고 결제 부분의 확정성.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와이씨 혁신과 실용성에 대한 강화까지. 자, 이런 부분이 지금 업비트 상장 요건에 거의 맞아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요소들이 상장심사 기준과 가까워지고 있다는 건데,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걸 보셔야 하냐? 지금 파이코인의 업비트 상장과 글로벌 거래소 발표, 그리고 고래 매집, 이 파이코어 팀의 커뮤니티의 이슈까지 이 모든 부분에 핵심 정보가 쏟아지는 타이밍인데요. 뭐 공개 기사나 커뮤니티 소문으로만 따라가서는 절대 먼저 움직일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이니까, 자, 중요 내용 시작 전에 영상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구독까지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모더레이터 방에서 이 모든 정보가 바로 나올 거니까 추가적으로 또 입장하실 분들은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저희 파이코인 비공개 채널에서 파이코인 모더레이터가 가장 빠른 속보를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당연히 참여해 보셔야겠죠. 자, 이번 코어팀 회의 이후에 나온 핵심 정보들 이 채널에서 모두 공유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신규 블록체인 아까 말씀드린 이 파이도그보다도 훨씬 파급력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여러분들 파이코인 채굴 많이 하시죠? 자, 채굴 중요합니다. 근데 이 채굴 하면서 또 다른 보상 무조건 가져가셔야 합니다. 무료 보상이니까 무조건 챙겨 가시고요. 이번 핵심 코인 정확히 이십 배 이상 급등한다고 합니다. 저도 여기서 정보를 받고 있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할 건 이 모더레이터가 있는 이 비공개 채널 바로 참여를 하셔야 하는데 어떻게 참여하냐 궁금하시죠? 혹시나 또 제가 어렵게 입장한 채널에서 타사 직원들이 입장을 해서 정보를 빼올 수 있기 때문에 pioneer가 맞는지만 좀 체크를 해봐야 할 것 같고요. 자, 현재 관계자들과 그리고 모더레이터 확인된 pioneer까지 총 사백삼십 분 정도 입장을 하셨는데, 여기 뭐 유료 가입하고 멤버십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그런 채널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저 또한 여기서 정보를 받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타사 직원들이 신청을 많이 하는데 파이오니어 식구분들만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제 영상 보시면 하단에 여기 더보기란 보이시죠? 더보기란 클릭하시면은 여기 화면이 다시 한번 나와줄 겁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더보기란 클릭하신 후에 자, 링크 클릭하신 후 자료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비공개 채널은 확실히 엄청난 영향력이 있는 인원들만 있기 때문에 저도 오만 유튜버로서 참여가 가능했던 거고, 그만큼 파이코인에 대한 홍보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코어팀 정보들 정말 많이 받아가셔서 큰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제 영상 제목 보시면 더보기란 있습니다. 더보기란 클릭 후에 다시 한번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링크 클릭하신 후 자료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바로 입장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좀 헷갈리시는 분들은 아예 그냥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자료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바로 입장시켜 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 다들 채굴하고 계시죠? 자, 채굴에 플러스 알파로 이번 부가 수익까지 챙겨가시면서 이 파이코인이라는 종목을 정말 제대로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파이오니어 분들의 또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게 제가 항상 옆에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